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특검의 영장은 지나친 억측과 논리 비약으로 잘못된 자료를 근거로 한 무리한 청구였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십오일 누가 봐도 명백한 내란 공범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구속영장 기각으로 풀려났는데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번 박성재에 대한 영장 기각은 한마디로 사건이었는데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엄청난 일이 터진 거죠. 이건 한 사람의 신병 처리 문제가 아니라 윤석열 무죄 시나리오의 리허설이었습니다. 재판이 아니라 쿠데타의 리허설이고 사법부가 주도하는 면죄부 프로젝트의 첫 단계인데요. 적어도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 대한민국의 계엄령이 선포됐는데요. 헌정사상 초유의 위헌적 계엄이었습니다. 국회는 이를 즉시 해제했지만 내란의 밤, 불법 계엄이 선포되고 군이 움직이던 그때 법무부는 헌법 질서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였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박성재는 뭘 했을까요? 헌법 수호의 책무를 다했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는 합동수사본부 검사 파견을 검토하고 구치소 수용 현황을 점검하라고 지시했는데요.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계엄령에 따라 체포될 인사들을 구금할 준비를 했다는 건데요. 명백한 내란 공범 행위이고 내란 공모와 내란 방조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제일 황당한 일이었죠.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구속영장 기각된 사안입니다.
어, 다시 안녕하지 못한 상황이 좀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영장 기각을 뭐로 봤냐면, 어, 지귀연 씨가 올 십이월 안에 일단 선고하겠다고 그랬잖아요.
네.
어, 지귀연의 판결문 초안을 미리 좀 읽어주고 여론의 반응을 떠보는 거 아니겠느냐, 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음.
그러니까 어, 영장 기각 사유 중에서 제일 납득하기 어려운 것이 박성재가 이 계엄의 위법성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했는지 다툴 여지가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여기서 박성재를 윤석열로 바꿔도 말이 돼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지귀연이 이제 이번 판결에서 어, 윤석열은 이 계엄이 위법하다고 인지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전제를 하고 무죄 또는 공소기각 판결을 내릴 수도 있다.
음. 네.
내리, 그리고 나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어떡할래? 어떡할래라고 묻는 거예요.
저도 이게 그냥 단순히 화나는 문제가 아니라 그 논리 구성한 걸 보고 어, 이건 지금까지 구속영장 기각 사유 다른 사유하고는 되게 다르다라는 느낌 받았고, 그래서 이제 이건 전제는 윤석열은 불법이라고 인지 못했다.
예. 음, 음. 예.
박성재도 또한 그렇다로 묶는 과정이다라는 느낌 확실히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이 불법인지 아닌지에게 윤석열한테 조언할 사람이 박성재예요.
그러니까요. 예.
박성재가 불법이 아니라고 인지를 했다면 윤석열은 당연히 불법이 아니라고 인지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구조거든, 논리 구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걸 수용하고 통해버린다면 저 판사의 저 판결을 저 판사를 그냥 용서하고 넘어간다면 직위원도 당연히 이제 뻔, 뻔하게 윤석열 무죄 석방을 하, 하겠죠.
음. 음. 그 다음에 올 건 뻔하다. 음. 예. 김태형 소장님.
뭐 사실 박성재보다 윤석열이가 풀려날 가능성이 더 높죠. 그렇게 따지면.
예.
그렇죠.
왜냐하면 지적으로 장애가 있기 때문에. <laughs> 윤석열은 모른다 이거.
애초에 그렇죠.
애초에 바보니까.
예.
그러니까 풀어주는 게 맞다.
<laughs>
뭐 이렇게 판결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런데 법원은 이걸 통상의 직무수행으로 봤는데요. 서울중앙지법 박정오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통상의 직무라고요. 쿠데타 상황에서 체포 준비가 통상의 직무입니까? 그렇다면 독재정권 하에 모든 관료 행위도 다 면책된다는 겁니까? 도무지 일반 상식으로는 납득하기 힘든 논리인데요. 이 어거지 논리로 박성재의 구속영장을 기각한 겁니다. 더 심각한 건 박성재가 이런 위법성 인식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박성재가 내란의 위법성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계엄이 불법이라는 건 초등학생도 아는 사실인데요. 그는 지난해 국회에서 국회 동의 없이 체포구금은 불가능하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법무부 장관이 그걸 몰랐다면 말이 안 되는 일인 거죠. 더군다나 그는 법조인 출신입니다. 그런데 법원은 이 발언을 외면했는데요. 마치 박성재가 법의 문외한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도대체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초등학생도 아는 헌법 위반을 최고 법률 책임자가 몰랐다니 이건 법리가 아니라 변명입니다. 그것도 매우 치밀하게 설계된 변명인 거죠. 결국 법원이 말하는 위법성 인식 여부란 핑계일 뿐인데요. 그건 곧 윤석열도 몰랐다는 말로 이어집니다. 박성재가 몰랐다면 윤석열도 몰랐고 윤석열이 몰랐다면 내란도 아니라는 논리인데요. 이게 바로 내란 사법부가 깔고 있는 면죄 구조입니다. 박성재 영장 기각의 핵심 논리는 위법성 인식이 불분명하다는 건데요. 이 논리를 윤석열에게 그대로 대입하면 결론은 뻔합니다. 박성재가 몰랐다면 윤석열도 몰랐고 윤석열이 몰랐다면 내란의 고의성이 없었고 고의가 없으니 내란죄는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건데요. 결국 무죄라는 거죠. 이게 바로 사법부가 설계한 윤석열 무죄 시나리오인데요. 박성재 영장 기각은 그 사전 예고편이며 여론 반응을 떠보는 테스트인 겁니다. 그 중심엔 조희대가 있는데요. 올해 이월 이십일일 조희대는 법원 인사를 단행하며 윤석열 내란 사건을 담당한 직위원 재판장을 그대로 두고 대장동 재판을 하던 판사 세 명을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 판사로 인사 발령했는데요.
이건 그냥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내란을 내란이 아니게 만들 인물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한 건데요. 사법 쿠데타를 위한 인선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눈앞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한덕수 영장 기각, 이어서 박성재 영장 기각, 그리고 마지막 순서가 윤석열입니다. 김건희 특검 관련 영장 기각, 최상병 특검 영장 기각 처리까지 모두 이월 이십일일 인사 이후 집중적으로 발생했는데요. 사법부는 이렇게 한 걸음씩 윤석열 무죄의 길을 닦고 있는 거죠. 박성재가 위법성을 몰랐다면 윤석열도 몰랐다고 판결할 겁니다. 결국 내란은 국가안보 조치로 포장되고 불법은 합법으로 둔갑할 게 뻔해 보이는데요. 물론 지금의 사법부를 그대로 놔둔다면 말이죠.
올해 이월 이십일일이에요. 그날의 법관 인사가 굉장히 좀, 어, 중요했어요.
네.
어, 이월 이십일일 날 조희대 법, 대법원장의 법관 인사에 따라서 직위원이 윤석열 재판을 계속 담당하도록 하고, 그리고 배석 판사들만 바꿨어요.
음.
배석 판사들은 지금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리고 윤석, 직위원이 그 윤석열 내란 재판의 주임 판사가 된 지 열흘 뒤에 윤석열을 석방했죠.
예.
윤석열 풀어주는 시간 단위로 계산하는 결정을 했어요. 근데 그와 같은 날, 그와 같은 날 수원지법에서 대장동 재판을 담당하던 판사 세 사람을 한꺼번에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 판사로 끌어올렸어요.
영장으로. 예.
이때쯤 돼서 조희대는, 어, 이제 향후 문제를, 어, 이 내란 문제를 내란 재판을 중심으로 해서 내란이라고 하는 프레임을 이제 내란이라고 하는 실체를 없애버리고 내란이 아니다라는 쪽으로 대, 그 사법 일종의 이제 조희대의 사법투쟁이죠.
음. 예.
조희대 주-, 기준에서 보면 조희대의 사법투쟁이고 한국 사회 기준에서 보면 조희대의 사법 쿠데타예요.
음.
사법 쿠데타 계획을 그때 확실하게 입안하고 그에 대해서 인력 배치를 끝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 내란 이제 특검들이 만들어지고 김건희 특검, 최상병 특검 나올 때마다 어, 서울중앙지법 영장 판사가 자꾸 이상한 그 이제까지 일에 없었던 것들을 하고 있잖아요.
음.
게다가 최근 들어와서 드러나고 있는 좀 두드러진 현상은 거리의 현수막에 내란 특검 철폐라고 하는 게 걸리기 시작했어요.
예.
음. 윤석열도 그동안 구치소에서 버티다가 특검에 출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예.
이른바 사법적, 그러니까 특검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조희대 중심의 사법체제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내란 사태를 자기들 의도대로 정리하겠다고 하는 그런 여론전이 좀 시작됐다고 보이거든요.
음. 뭔가가 계속 연결되는 느낌이 좀 들죠. 예, 예.
받아들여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박정오 판사의 영장 기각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보이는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다 그러면 저는 이제 직위원이 용기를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음.
분명히 저는 그때 어, 이제 올해 이월 이십일일 날에 이른바 계획대로 어, 윤석열 무죄 선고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 설사 고법에서 무슨 뭐, 어, 이제 뭐 뒤집어진다 하더라도 조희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법원장으로 있기 때문에 대법에서 최종적으로 무죄 선고할 가능성이 좀 남아있다.
뒤집는다고 하더라도. 예.
십칠 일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출연한 전우용 교수는 이 사안을 매우 심각한 징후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이번 영장 기각이 직위원 재판부가 내놓을 윤석열 무죄 판결의 초안을 미리 읽어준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즉 윤석열이 계엄의 위법성을 인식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논리로 여론을 떠보는 사법 여론 테스트라는 겁니다. 전 교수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성재가 계엄의 위법성을 몰랐다는 논리를 윤석열에게 그대로 적용하면 직위원은 이미 윤석열의 무죄를 전제로 깔고 있고 결국 박성재 기각은 윤석열 무죄의 리허설이라는 건데요. 또 이를 여론의 반응을 탐색하는 시험대라고 짚었습니다. 미리 한번 던져보고 국민 반응을 보겠다는 건데요. 일명 간복인 거죠. 전 교수는 이월 이십일일을 조희대 사법 쿠데타 계획의 완성일이라고 규정했는데요. 내란의 실체를 없애고 내란이 아니게 만들 사법 인력 배치가 끝난 날이었다는 겁니다. 최근 법원 주변에 내란 특검 철폐 현수막이 걸린 것도 의미심장한데요. 단순한 극우단체의 구호로 보기엔 타이밍이 너무 정확합니다. 이 역시 사법부 내부 의중을 떠보는 여론전으로 보이는데요. 윤석열이 최근 법원 출석을 시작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판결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로 읽히는데요. 사법부의 윤석열 보호 시스템이 완성됐고 이제 무죄 수순에 들어갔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전 교수는 이렇게 경고했는데요. 박정오 판사의 이번 영장 기각에 사회가 미온적으로 반응하면 직위원은 용기를 얻을 것이다. 그럼 올해 십이월 윤석열 무죄 선고 가능성이 커질 테고 지금의 침묵이 직위원에게 무죄 선고 면허를 주는 셈이 될 거라고 말이죠. 이대로 두면 직위원이 윤석열에게 무죄를 주고 항소심은 조희대 체제 대법원으로 이어지는데요. 일 심에서 유죄가 나오더라도 항소심과 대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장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조희대인데요. 결국 윤석열 내란 사건의 최종 판결은 조희대 체제에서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이대로라면 그 결말은 명백한데요. 내란 무죄인 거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는 완전히 붕괴되는데요. 이건 단순한 법원의 오판이 아니라 내란을 합법으로 포장한 사법 쿠데타입니다. 헌법을 지켜야 할 마지막 보루가 내란의 방패가 된 거죠. 이건 구조적이고 조직적인 사법 쿠데타인데요. 인사를 통한 판사 배치, 영장 단계의 면죄부, 법리를 왜곡한 무죄 논리, 여론 테스트까지 모든 게 치밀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함께 출연한 김태형 소장은 냉소적으로 말했는데요.
윤석열은 지적으로 판단 능력이 떨어진다. 몰랐다고 하면 끝이다. 결국 그걸로 무죄를 줄 것이다 라고 말이죠. 이건 참담한 얘긴데요. 이 한마디가 대한민국 사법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이 몰랐다는 이유로 무죄를 받는다면 대통령은 앞으로 어떤 범죄도 저지를 수 있다는 뜻인데요. 그게 지금 조희대 사법부가 만들려 하는 나라인 거죠.
오월 일일에 조희대 대법원의 이재명 당시 이제 민주당 후보 피선거권 박탈 선고 이후에 두 가지 우리가 좀 참고할 사안이 있어요.
예.
하나는 고법에서 대단히 신속하게 이제 선거 전에 처리하려고 하다가 여론이 어, 생, 생각보다 뜨겁다, 큰일 났다 싶으니까 판결을 연기했어요.
음. 예.
그다음에 엊그제 이 국회 법사위원들이 대법원 현장 감사를 했잖아요.
네.
그리고 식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그래요. 이 조희대의 이 파기환송 판결에 동조했던 대법원 판사 열 명 중에 한 사람이 여론이 이 정도일 줄 몰랐다.
음.
이재명 이게 선거권, 피선거권 박탈하는 거 하면 그냥 수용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다.
예. 굉장히 동떨어진 사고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네요.
이 사람들은 이제 조선일보류나 아니면 이제 극우류들하고만 네트워크, 네트워크가 돼 그들의 정도만 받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예.
아, 이거 이렇게 하는, 하는 것이 여론에 부합하는 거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 사람들의 그런 사고방식 속에서 나온 이런 좀 판결들이기 때문에 이번 이것도 일종의 좀 그런 여론전을 벌여보겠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그 여론전에 승리 가능성이 있다.
예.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박정오 씨의 이 판결은 일종의 법과 양심에 의한 판결이 아니라 대단히 정치적이고 또, 어, 이게 좀 잘 먹히면 이 상태로 그대로 이제 여론이 수용하면 또 이게 박성재 구속영장 기각과 내란 여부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
예. 예. 음.
내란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법관의 주장이 통한 것 같으면 올 연말에 무죄 석방을 좀 기획하는 그런 게 아니겠느냐 싶어요.
예. 음.
일종의 이제 윤석열 풀어주기 위한 사전 준비다. 일단 풀어줄 가능성을 타진하는 사전 준비다. 이렇게 저는 뭐 보이더라고요.
예.
곧 계엄군이 국민과 국회를 짓밟을 것을 알고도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불법 계엄이 벌어지던 날 대통령실 씨씨티비에는 한덕수, 박성재 등 국무위원들이 계엄 문건을 검토하는 장면이 찍혔습니다. 모르쇠와 거짓말로 일관하던 내란 혐의자 여러분, 이제 좀 기억이 나십니까? 계엄을 준비하며 문건을 읽고 또 웃음을 짓는 계엄 주동자, 방조자, 동조자의 모습을 보는 국민들은 소름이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곧 군대가 국회를 둘러싸고 국회의원을 비롯한 여러 국민이 어딘지도 모르는 곳으로 끌려가고 단전과 단수로 혼란할 국민들과 그 상황, 상황을 상상해 보니 웃음이 나고 재미있었습니까?
비상계엄이 성공하고 노상원 수첩대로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등이 수거되고 생명을 잃기를 바랬습니까? 송언석 원내대표 말대로 제발 그리 됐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근데 송언석 대표는 아직도 사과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내란 반대는커녕 방조와 가담을 일삼은 이들에 대한 구속수사 신속해야 합니다. 그런데 참담하게도 한덕수 씨에 이어 어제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구속이 기각됐습니다. 법원의 내란 옹호입니까? 내란 척결에 대한 법원의 반격입니까? 이렇게 하면 사법부의 독립과 신뢰가 높아집니까? 조희대 대법원장님 대답 좀 해보세요. 특검은 철저한 보강수사로 이들 모두를 구속해야 할 것입니다. 국무위원으로서의 엄연한 위치와 책임이 있으면서 내란에 적극 가담한 자들, 이들은 이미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자유로이, 자유로이 두면 입을 맞추고 어떻게든 빠져나갈 국리를 모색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내란 진상이 밝혀지고 가담한 모두가 처벌, 처벌받는 날까지 계속 진실을 추적하겠습니다. 내란 범죄자들의 완전한 청산을 이루겠습니다.